변론 증거 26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이사야 27장을 통하여 새 시대를 이루는 심판에 대해서, 용을 심판한 데에 대해서, 남은 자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26장과 같이 심판날에 노래를 부르며 새 시대의 축복을 받는 자는 누구인가를 말씀하는 동시에 본장에서는 이제 심판의 대상자는 용을 심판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용이라는 것은 옛날에 아담과 하와가 이제는 뱀의 말씀의 미혹을 참으로 졌기 때문에, 말씀 싸움에 졌기 때문에 뱀이 용이 돼서 공중권세를 잡은 마귀 세력을 뜻하는데요. 그 세력을 심판하는 것이 바로 이제 인간 종말의 심판의 역사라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용을 이기는 자들이 나와야 이제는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가 있고, 또 아담에게 주었던 이제 그 셋의 왕권의 축복을 다시 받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본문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새 시대에 들어갈 수가 있느냐, 누가 그 시대, 이 시대는 남은 자, 남은 백성이 되고 남은 종이 되느냐, 이것이 중요한 때가 지금인 것입니다. 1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열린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인류 역사가 이제 인류 역사의 원수가 되는 것이 바로 이제는 이 특별한 기능을 가진 뱀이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을 미혹을 시켜서 승리했기 때문에 인간이 받아야 될 왕권의 축복과 변화승천할 축복을 이 뱀이 받았지요. 그래서 이제 용이 되어서 공중권세를 잡고 있는데, 그 공중권세를 잡은 용을 심판하는 것이 이게 심판이다. 이게 심판의 근본이라는 것을 말씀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러분들이 영적인 거기 때문에 잘 알 수 없지만은, 마귀의 세력은 이제 인간의 눈으로는 알 수 없다 하더라도 정말 삼세력으로 역사를 하는 겁니다. 모든 것은 공중권세 잡은 용이 이제 감화감동을 시켜서 두 번째 세력인 마귀의 세력이 누구냐? 유물론 공산당의 바로 공산당 세력이 바로 마귀의 세력인 것입니다. 그거를 성경에는 짐승의 세력이라고 그랬죠. 일곱 머리 열 뿔 달린 짐승의 세력을 통하여 마귀 역사가 금절이 세상에 행하게 되고, 그 하수인들은 이제는 거짓 목자, 거짓 선지자가 그 하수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 자들이 또한 미혹을 해서 하나님의 참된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순종치 못하게 하고 그래서 미혹받게 하고 탈선되게 하는 것이 마귀의 역사가 지금까지 내려온 것이죠. 그것이 이제 지금 교묘하게 변해서 이제는 용공 협상 세력으로 나타난 것인데 이게 마귀의 아주 강경한 세력인 것이죠. 그래서 꼬불꼬불한 리와야단이라는 것은 아주 강경한 걸 뜻했는데 지금은 이제 용공 협상 세력으로 뒷땅 따라 개혁과 개방을 해서 지금은 공산당이 많이 평화 공존 정책으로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WCT나 WL처럼 이제는 다원론을 주장하고 이제 세계 통일을 이제는 사랑을 핑계 삼아서 함께하자는 이런 미혹 세력으로 나타나는 것이 이게 바로 마귀의 세력인 것입니다. 그 세력을 이길 수 있는 것은 오직 성경 본문을 정확하게 깨달아서 말씀대로 믿는 방법밖에는 이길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 심판의 대상자가 된 것은 바로 그 공산당인 마귀 세력을 좋아하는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이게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가 된다는 사실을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그것이 특별히 이제 한국은 지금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이 지배하는 세력이 되었다는 것은 심판대가 아주 가깝다는 것을 여러분이 깨달아야 될 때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그 마귀의 근본적인 것이 계시록 12장 9절에도 보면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그랬지요. 그래서 큰 용은 옛뱀인데 마귀는 미혹의 기능을 가진 것이고 사단의 것은 대적하는 세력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신랑 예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이 마귀 세력인데 이 세력이 심판받는 것이 인간 영가의 사실은 심판인데 여기에 이제 그 동조하고 감화감동을 받아서 협조하는 세력이 또 악의 세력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판의 대상자가 누군가를 잘 알아야 되고, 그래서 기록 12장 11절에서는 최종적으로 피와 말씀 증거로 이기는 자들이 이제는 <clears throat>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게 되고 변화 승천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것이 지금은 기독교상의 가장 큰 비밀인데 그걸 잘 아는 자가 없지요. 피로 이긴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믿었기 때문에 사망의 권세를 받은, 사망의 권세를 이긴 이제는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가 이제 죽어야 될, 그 지옥 가야 될 영혼이 천국 가는 그런 영혼만 일을 뜻했죠. 말씀 증거로 이긴다는 것은 완전 변화의 역사를 받은 종이 이제는 완전 변화해서 마귀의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마귀 참석권이 소멸되는 역사가 오므로 그 변론을 듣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 읽고 듣고 지킴으로 원죄와 자문제를 해결받음으로 변형 승천할 몸이 되는 일곱 영을 받는 것이 말씀 증거로 이기는 것인데 그거를 인간의 머리로서는 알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최종 이기는 것은 바로 그렇다는 것을 말씀드리면 2절 3절입니다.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되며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방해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포도원, 아름다운 포도원이라고 그랬죠. 이걸 이제 마태복음 21장에서 보면 포도원이 하나님의 역사의 사명인 걸 뜻했죠. 포도원을 세줬는데 한민족은 그 포도원을 이제 세를 주니까 종들을 때리고 이제는 핍박해서 아들을 보내니까 아들도 이제는 포도원 밖에서 죽였다 그랬죠. 이게 이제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일을 맡기려고 하는데 이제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 못 박음으로 이제는 하나님 편에서 예지정에 계신 시편 118편 22절을 말씀했죠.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된 머릿돌이 되었다. 너희들은 기이함을 여기지만 하느님은 본래 그것이 작정된 일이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는 건축자의 버린 돌은 왕국 건설하기 위해 주신 예수님을 얘기했고 이제는 건축자의 버린 돌이 머릿돌이 되었다는 것은 머릿돌은 이제 심판주 역사를 뜻한 것이죠. 근데 이것은 다른 이제 농부가 받는다고 그랬죠. 그것은 다른 민족이라는 말 썼습니다. 이것이 이제 인간말에 재래비를 정립하는 심판주 역사를 받은 복음은 다른 민족인데 그것이 바로 한국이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포도는 바로 그런 뜻인데 이걸 이제 성경적으로 보시면 이사야 5장 7절에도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래놨죠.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참된 족속이 바로 포도원이다. 그러니까 지금은 믿는 자들의 어쨌든 주의 일을 하는 것이 바로 포도원인데 이 포도원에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보호하고 인도하고 아름다운 포도원이 나온다 이 말이죠. 지금은 알곡과 쭉정이가 같이 섞여 있어서 이제는 양과 염소나 밀과 가라지냐 이제는 이렇게 들포도 기독교나 참된 기독교나 이렇게 섞여 있는데 이것을 알곡으로 모으는 때가 오는 것이 바로 아름다운 포도원을 절대로 보호와 인도와 양육을 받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인간 정말에 알곡과 쭉정이를 갈라서 알고 모으는 역사가 바로 첫대기의 역사인데, 그 첫대기 역사를 여기 아름다운 포도원이다, 이렇게 동산이다, 이런 말씀을 한 거거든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래서 남은 종 남은 백성을 통하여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이 목적이다. 하나님의 심판도 사랑의 역사거든요. 이게 심판하고 나서는 이제는 새 시대를 눈물 고통 재앙이 없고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서 본래 아담에게 주었던 그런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에 이 포도원을 노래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겁니다. <clears throat> 27장 4절 5절입니다. 나는 포도원에 대한 노함이 없나니 진리와 형극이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아 모아 불사르리라. 그러지 않을 것 같으면 나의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로 더불어 화친할 것이니라. 그래서 이 포도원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해서 성령을 받으면 온유하고 겸손해서 너그럽고 남을 사랑하고 이래서 이제는 아름다운 이런 동산이 되어야 되는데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진리 앞에 순종하지 않으므로 여기 진리와 형극이 난다 이랬죠. 마귀의 도구가 다 돼서 완악하고 강팍해진 이런 시대가 온 것이죠. 여기에 진리를 순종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세상이 암악하고 강팍해진 것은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이 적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진리 앞에 순종한다면 하나님의 법에 의해서 온유하고 겸손하고 부드럽고 너그러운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백성도 되고 하나님의 종도 될 수 있는 인격이 이렇게 되어야 되는 건데 그렇지 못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 이제 불살할 때가 올 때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합니까? 나와 이제는 나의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여야 된다 이 말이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 강하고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과 친한 이런 자가 돼야 남은 종 남은 백성이 돼서 새 시대의 축복을 누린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는 들포도 기독교인이냐 참된 기독교인이냐 이것을 지금 가르는 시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세상에 속화되고 부패되고 타락하고 인간 실식을 살기 위한 목적으로 예수를 믿는다면 이건 들포도 기독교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제는 상급자로 오시는데 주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영광을 받아 누리는 것을 목적해야 되는데 세상의 부경화를 누리려고 하는 것은 이거는 합당치 않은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포도원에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는데 그 열매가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에덴 동산이 이루어지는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6절입니다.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새의 우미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결실로 그 지면에 채우리로다. 요거는 이제 바로 뭡니까?
남은 종, 남은 백성 중에서 이제는 거룩한 씨가 남는다는 것이죠. 세상의 심판은 거룩한 씨가 남아서 이제는 많은 백성을 이제 생산하여 아담에게 약속했던 것처럼 생육하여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라는 창세기 1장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일이죠. 그래서 새 시대의 백성이 되는 것이 바로 씨를 뿌리는 것이고, 이것이 번성하게 돼서 이제는 천년왕국에는 땅에 충만한 이런 거룩한 씨가 꽉 차는 일이 이루어지는데 그 일을 노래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인간 종말에는 원죄와 자본주의를 해결해주는 역사가 완전 변화의 역사를 듣고 이제 순종하고 이제는 말씀을 지켜 이제는 순종하면은 원죄와 자본주의를 해결해 주면 되기 때문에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야 복을 받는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이사야 1장 18절에서 20절에 보면 서로 변론하자. 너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헤어질 것이요 너의 죄가 진홍 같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는데 너희가 즐거 순종하면 아름다운 순을 먹을 것이요 너희가 배반하면 칼에 엎드려진다 그랬죠. 여기 이제 환난 재앙의 날에 이제 완전 변론의 말씀에 순종하면 새시대 축복을 누리게 되고 여기서 순종하지 않으면 멸망을 당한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남은 교회, 남은 종, 남은 백성을 통해서 새 시대를 이루는 것인데, 남은 교회는 이제 알곡을 모으는 교회니까 촛대교회고, 남은 종은 2만 14만 4천 명의 변형성도가 남은 종이고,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에 예비처로 인도받은 백성들이 이게 남은 백성이 돼서 새 시대를 이루게 된다. 이걸 지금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사야 6장 13절에도 보면 거룩한 씨가 남아서 이게 백성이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거룩한 씨를 남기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을 우리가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대는 거룩한 씨가 돼야 새 시대에 복을 누릴 수 있어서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와 양육을 받는 이러한 참된 기독교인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7절 8절입니다. 주께서 그 백성을 치셨던들 그 백성을 친 자들을 치신 것과 같았겠으며 백성이 살육을 당하였은들 백성을 거룩한 자의 살육을 당한 것과 같았겠으냐. 주께서 백성을 적당하게 연척하사 쫓아내실 때 동풍 부는 날에 폭풍으로 그들을 옮기셨느니라. 마치 추수를 할 때 알곡을 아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할 때도 택한 종과 택한 백성의 남종 남백성에는 하나님이 적당하게 그런 놀라운 능력의 역사로 보호와 인도와 양육을 받게 하고, 그렇지 않은 자들은 용서 없는 심판을 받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공산당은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공산당을 멸망시킬 때는 전혀 긍휼과 자비가 없다 이 말이거든요. 택한 백성을 징계하기도 하고 연단을 주기도 하지만은 그것은 하나님이 참된 종이 되고 참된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라는 뜻이기 때문에 적당하게 하시지만은 이 멸망의 세력을 심판할 때는 용서가 없는, 긍휼이 없는 때다. 이걸 말씀하시는 것이죠. 9절 10절입니다. 야곱의 불의가 속함을 얻으며 그 죄를 없이함을 얻은 결과로 바로 인하나니 이로 인하나니 곧 그가 제단의 모든 돌로 부서진 햇돌 같게 하며 아스라 태양상으로 다시 서지 못하게 함이 있는 것이라. 대저 견고한 성읍은 적막하고 그 처가 황무하며 버림이 되어 광야가 떴은즉 송아지가 거기서 먹고 누우며 그 나무 가지들이 없이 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택한 백성은 부족을 용서하시고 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지만은 이때 죄악이 소멸되지 않은 회개치 않는 자들과 악인과 죄인은 용서 없이 멸망을 당하게 되고 거기에는 짐승의 처소가 되고 만다 이 말이죠. 그래서 부패하고 사치타락한 세상은 짐승의 처소가 될 만큼 멸망이 오고 하나님의 택한 영중과 택한 백성은 이제 새로운 깨끗한 세상에서 복을 받게 될 것을 얘기했는데 이때 우상숭배자는 살아남지 못하는 것입니다. 참된 진리를 믿는 것 외에는 모든 것이 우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하더라도 참된 진리 앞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면 이게 예식적이고 의식적인 그런 종교생활을 한다면 우상을 섬기는 자와 똑같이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11절입니다. 가지가 마르면 꺾이나니 여인이 와서 그것을 불사를 것이라. 이 백성이 지각이 없으므로 그를 지으신 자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며 그들을 조성하신 자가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시리라. 그래서 정한 때가 되면 이렇게 심판 때가 오는데 마른 가지는 다 불사르는 것처럼 성령을 받지 못한 자들은 이게 마른 가지가 된 것이죠. 성령을 충만히 받았다면 푸른 나무가 돼서 진액을 받음으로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칭찬을 받게 되고 보호함을 받게 되지만은 은혜를 받지 못하는, 성령을 받지 못한 자들은 이렇게 마른 가지가 돼서 멸망하는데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예언서 계시록을 잘 읽고 듣고 순종해야만 하나님을 아는 자가 돼서 어떻게 해야 복을 받고 어떻게 해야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아서 우리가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세계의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은혜시대 복음을 통해서는 심령평화가 일어나서 심령의 변화를 받게 되고 말세 복음인 죽지 않고 새작하고 죽지 않고 새로 승천하는 완전 진리의 다른 진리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면 몸의 변화가 와서 죽지 않을 몸이 되는 것입니다.
완전 개조 변화생명 역사가 나타나므로 원죄와 자범죄가 해결되고 마귀의 질이, 죄질이 완전히 없어짐으로 죽지 않고 승천할 이런 몸이 되는 것이 참된 은혜를 받는 것인데, 이걸 알지 못하면 소경과 같은 거 하나님 아는 지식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호세아 4장 6절 여러분 잘 아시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노다 그랬죠. 하나님의 지식을 버리면 너희 자녀들도 버린다 그랬죠. 그 인간 종말에는 가족적인 축복이냐 가족적인 전멸이냐, 진리가 바로 돼서 신앙을 바로 되면 가족적인 축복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받겠지만, 이게 우상적인 신앙이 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섬기는 이런 자들은 가족 전멸을 당하는 것이 말세복음의 역사다. 이걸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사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예수님도 요한복음 15장 1절에 보면 이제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고 아버지는 농부라 그랬죠. 그래서 가지가 나에 붙어있지 않으면 가지가 열매를 맺지 못하고 다 버림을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한테 붙어있다는 것은 예수님의 믿음을 바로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을 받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도 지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주 구세주로 영접하면 이제는 만민에게 본 성령으로 중생받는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 기독교고, 인간 종말에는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시켜주는 이제는 일곱 영을 받아서 심판과 소명을 받아서 원죄와 자범죄를 해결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진액을 받는 것이거든요. 이래야 참된 종이 되고 참된 백성이 돼서 세시대 복을 누리게 되는 것이 인간 종말의 역사인데, 이걸 모르는 것도 어리석은 인간들이 또 소경 같은 인간들이 되는 것이죠. 12절 13절입니다. 너 이스라엘 자손들아, 그날 여호와께서 창일하는 하수에로부터 애굽 시내까지 과실을 딴 것 같이 너희를 일일이 모으시리라. 그날에 큰 나팔을 울려 불리니 앗수르 땅에서 파멸된 자의 가와 애굽 땅으로 쫓겨난 자가 들어와서 새 예루살렘 성에서 여호와께 경배하리라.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인종 가을 추수기를 맞이해서 이제 농사를 이제는 알곡과 쭉정을 하는 추수하는 것으로 인간들도 그렇게 하겠다 이 말이죠. 그래서 알곡은 누구냐? 2만 14만 4천 명이 이제는 첫 번째 알곡이 됩니다. 두 번째는 심판과 소명을 받아서 원죄와 자본죄를 해결해서 피까지 청결케 된다. 이사야 4장 4절에 그랬죠. 그것이 첫 대개의 완전 진리의 변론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원죄와 자본죄를 해결해서 예비처 인도받는 자들이 이게 이제 두 번째 알곡이 되는 것입니다. 그 나머지는 이제 쭉정이가 돼서 환난 재앙의 날에 이제 고생을 하다가 이제 대접장과 아마겟돈 그 전쟁을 통하여 완전 심판을 받음으로 인간지는 다 멸망당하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다 이 말입니다. 그 알곡을 일일이 다 모신다 그랬죠. 요게 이제 전삼전만의 역사입니다. 두론간에 3년에 들어갈 날이 심히 임박한데, 첫 번째 인맞은 10만 4천 명을 이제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을 통하여 이제는 인을 맞음으로 변화 성도가 되어서 10만 4천 명의 백마탄 군대를 이루게 되고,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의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역사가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을 비롯한 택한 백성이 성령 역사로 회개하게 되거든요. 그것이 스가랴 12장 10절에서 14절까지 보면 하나님이 강간을 향해서 회개한다고 그랬죠. 그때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도 2000년 전에 우리가 십자가 못 박혀 죽인 예수님이 성경대로 오신 메시아였고 그리스도였다는 걸 사실하고 통곡하게 돼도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5개월 황충의 난 때 재앙으로 당신을 건네로서 기록 11장 5절 6절처럼 반공산당자에게 <coughs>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말씀 보여줘서 믿고 순종하는 자들 예비처로 인도하면 구원의 섭리가 끝나는 겁니다. 그때까지 3, 3년 동안은 알것 중을 다 가리거든요. 후 3년 만에는 환난재앙 심판이기 때문에 그때는 긍휼과 용서가 없고 자비가 없는 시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알고 돼야만 이제는 새 시대의 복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예비처로 인도함을 받든지 또 변화승천하는 그러한 신앙 준비가 되든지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돼야 이 시대에 알곡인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네 같은 야곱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심판하게 된다는 걸 말씀하셨죠. 그래서 계시록 14장 14절 이하에 보면 이제 곡식 심판과 포도 심판이 있죠. <coughs> 곡식 심판은 이방인의 심판이고 이방인의 죄악의 열매에 따라 심판을 받게 되고, 이제는 기독교인들은 포도 심판으로 이제는 들포도된 기독교인들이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새 시대를 이루어서 이제는 에덴 동산을 회복시켜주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되는 데서는 용의 세력을 <coughs> 멸망시킬 때가 심판 때다. 그래서 이것을 계시록 13장과 같이 이제 정말 삼대국을 통하여 이런 짐승의 피를 받게는 시대가 오기 전에 남은 종 남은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만 시대의 축복으로 자손 만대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심판하고 지상 천년 평화왕국을 이루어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는 안식시대를 누린다는 것이 계시록 20장 4절의 예언인데, 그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 이 시대 인간의 종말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창조의 목적을 달성하는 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죽어 천당 가는 그런 것으로 기독교 끝을 맺는 것이 아니고 영혼간에 원죄 자본들을 해결받아서 영혼간의 구원을 받고 자손 만대 축복을 이루는 것이 기독교 종말의 역사라는 사실을 아셔서 그걸 잘 분별하고 순종하므로 환난과 재앙의 날에 이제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자손 만대 축복을 이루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